네, 본격적인 회의에 앞서서 기념사진 촬영이 있겠습니다. 기념 촬영은 권역별로 광주, 전남, 전북 순서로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당대표님, 최고위원님, 대변인님, 비서실장님, 위원장님과 수석 부위원장님께서는 앞줄로 자리해 주시고 권역별 위원님들께서는 뒷줄로 자리해 주십시오. 먼저 광주권역 위원님들 좀 나오시죠. 광주권역, 아니 이제 김원이 의원님은 전남권역이니까 데려가시고. <laughs>
앞에 좀 앉아주세요.
예.
앞에 앉아줄 수 있으신가요?
고맙겠습니다.
대표님하고 최고위원님, 대변인님, 비서실장님, 그리고 위원장님과 수석 부위원장도 앞에 서시고요. 광주권역 부위원장님도 뒤에 서주십시오.
앞에 앉아주세요.
예. 자, 사진 찰칵해 주세요. 자, 활짝 웃어주십시오.
앉으세요, 앉으세요.
김치가 아니라 호남, 맞네. 광주.
호남발전특위 화이팅!
화이팅!
광주 화이팅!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앉으시라고요.
예. 한 번 더. 다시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자, 호남발전특위 화이팅! 광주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네, 감사합니다. <laughs> 다음은 전남권역 의원님들 촬영이 있겠습니다. 앞에 계신 분들은 그대로 계시고 전남에서 오신 분들 뒷자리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앞에 좀 앉아.
앞에 앉으세요. 핸드폰 앉으세요.
핸드폰 선생님 앉아주세요. 예, 선생님 앉아주세요. 어르신.
자, 전남 화이팅! 민주당 화이팅!
화이팅! 제가 한번 외치겠습니다. 호남발전특위 화이팅! 전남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전북권역 의원님들 촬영이 있겠습니다. 예, 전북권역 의원님들 앞으로 나오셔서 뒷자리로 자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그래요? 그럼 이따 끝나고 찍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러면 모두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전북권역 의원님들은 도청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좀 늦게 오시는 관계로 회의 마무리하고 끝난 시간에 사진 촬영이 별도로 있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호남발전특별위원회 수석대변인 전남도당위원장 주철현 의원입니다. 네, 바쁘신 일정에도 불구하고 호남발전특별위원회 제1차 전체회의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거 읽어 이제.
회의에 앞서 진행 순서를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여기 두드리는 걸 하는 거잖아.
오늘 전체회의는 국민의례, 참석자 소개, 환영사, 당대표님 축사, 위원회 활동계획 보고, 광역별 활동 내용 공유, 시도별 현안 업무 보고, 자유토론 순으로 진행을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호남발전특별위원회 제1차 전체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서 정면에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이하 아래는 생략하겠습니다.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참석자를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먼저 우리 더불어민주당 지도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정청래 당대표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황명선 최고위원님 참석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우리 박지원 최고위원님 아까 계시던데 어디 계십니까? 밖에 계십니까? 예, 참석하셨더라고요. 예. 우리 문대림 대변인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리를 들어봐.
우리 한민수 비서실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우리 호남발전특별위원회 위원장님과 부위원장님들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서삼석 호남발전특별위원장님을 소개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병훈 상임수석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선 수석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양부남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원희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심영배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성윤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이원택, 이성윤 두 분들은 기자회견 때문에 늦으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참석자 소개를 마치고요. 다음 우리 서삼석 호남발전 특별위원장님의 환영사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먼 길 오시느라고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우리 민주당의 오늘은 아주 역사적인 그런 순간인 것 같습니다. 500만 호남인들의 염원, 어쩌면 숙원까지도 이 장에서 논의가 돼가지고 호남인들에게는 희망을 주고 또 이재명 새 정부를 통해서 강력한 그런 그 실천력을 바탕으로 호남의 대변혁을 시작하는 그런 첫걸음을 떼는 이 순간이지 않냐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대통령께서 호남에 대한 결연한 의지를 여러 경로를 통해서 수차례 말씀하신 바 있고, 또 저희 당 정청래 당 대표님께서 호남에 대한 그런 그 결연한 의지, 또 호남발전특위 구성에 대한 그 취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저를 비롯한 여기 함께하고 계시는 57분의 특위위원님들께서는 어떤 그런 훌륭한 작품을 액자까지 만들 정도 수준은 아니더라도 스케치를 잘해서 대표님께서 물감을 칠해가지고 대통령께서 그 액자를 만들 수 있도록 하는 역할을 저를 비롯한 여러분들이 해야 할 일들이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을 갖습니다. 어쨌든 뭐 기왕 발을 내디디셨으니까 여러분들에게 재정적으로 뒷받침은 못 해드리고 있지만 저는 모두가 한 분 한 분이 우리 당원이기 때문에 당에 헌신한다, 봉사한다 하는 그런 자세로 특히 여러분께서 갖고 계시는 그런 소신, 철학, 능력, 전문성 이런 것들을 잘 발휘해 주시기 바랍니다. 거듭 점심 한 끼도 차비 한 푼도 대접 못해드리는 특위의 사정을 불쌍히 여기시고 배로 더 이렇게 노력을 기울여 주시면 감사하겠다는 말씀드립니다. 거듭 말씀드리지만 호남발전 특위 구성은 정청래 당 대표님의 결연한 의지에서 시작되었다는 말씀으로 환영사를 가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말씀 중에 우리 이원택 수석 부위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성준 부위원장님께서도 참석해 주셨습니다. 다음 우리 당의 정청래 대표님의 축하 말씀이 있겠습니다.
나는 일어났어야 돼. 앉았어요. 아니, 나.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당대표 정청래입니다. 네.
앉아서 해야 돼요? 서서 해야 돼요? 서서 해도 되죠? 상관없죠? 네. 호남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낳고 길러 주셨습니다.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시작과 끝은 호남이라고 생각합니다. 호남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산실이고 심장이라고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의 민주주의 발전에 호남이 기여한 바가 크다고 다들 말하는데 국가는 호남 발전을 위해서 무엇을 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이제 국가가 해야 될 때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국가가 호남 발전이라는 옥동자를 낳고 길러야 될 때라고 생각합니다. 민주주의는 여야가, 진보 보수가 민주주의를 놓고 다투지 않습니다. 다들 민주주의 발전을 위한다고 말합니다. 문제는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것이죠. 다들 호남 발전을 시키겠다라고 지금까지 많이들 말해왔습니다. 이제는 그것이 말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실천으로, 행동으로, 성과로 이제 호남인들에게 가시적으로 보여줄 때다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번 더불어민주당에서 구성한 호남특위는 그냥 만들어졌다 성과 없이 끝나고 흩어지는 그런 특별위원회가 아니라 실제로 성과를 내서 열매와 결실을 맺는 그러한 호남발전특위가 될 수 있도록 저부터 진짜 열심히 호남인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호남은 더불어민주당의 뿌리이고 줄기입니다. 호남이 없으면 국가가 없었다는 말처럼 호남이 없으면 민주당도 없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민주당에 있어서 호남은 매우 중요하고 고마운 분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호남에서 여러 가지 발전 방향을 말씀하시는데 호남의 국립의대 문제라든가 그리고 이재명 정부가 지금 가열차게 추진하고 있는 에너지 고속도로, 재생에너지, 산업기반 육성 등 호남에 맞는 적절한 그러한 호남 발전의 요소들을 채워넣는 것이 호남 발전 특위의 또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난 대선 광주 전남 골목골목 공동선대위원장을 하면서 그때까지 그 전까지는 보지 못했던 호남의 깊은 숨소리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호남인에 대한 깊은 숨소리에 저는 그때 호남에 대한 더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다짐했었습니다. 아무쪼록 우리 호남발전 특위에서 내오는 안들이 100% 다 만족하게 제안하는 대로 다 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호남발전 특위를 통해서 호남이 발전의 계기를 마련했다라는 평가를 들을 수 있도록 저도 호남발전특위 위원이다 라고 생각하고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가 대통령께도 호남발전특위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호남특위위원님들 열심히 해주시고 저랑 같이 손잡고 반드시 성과를 낼 수 있도록 함께 힘써 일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이어서 우리 황명선 최고위원님의 간단한 인사 말씀 듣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위원님들 반갑습니다. 황명선 의원입니다. 지난 지도부 선거에서 최고위원으로 선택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많은 분들을 뵀습니다. 특히 이제 이재명 정부가 이제 지난주에 대길이 기자회견이 있었고, 우리 호남 분들의 정말 압도적 지지로 국민주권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많은 분들은 그런 말씀하십니다. 호남은 역차별당한 거 아니야? 과거 이렇게 쭉 보면 전북도 그렇고 또 전남 광주도 그렇습니다. 우리 정청래 대표와 지도부 체제가 이제 재편돼서 호남발전 특위를 대표님께서 제안해서 오늘 드디어 첫 회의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동안 우리 호남이 역차별당했다 이런 말씀 듣지 않도록 좋은 우리 위원님들과 함께 성과를 중심으로 성과를 내서 우리 서상석 우리 위원장님과 함께 위원님들이 뜻을 모아서 좀 발전적 전략들을 잘 주시고요. 그리고 정청래 대표님과 당 지도부에서는 우리 호남발전 특위에서 제안되었던 내용들을 성과로 보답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음 우리 이병훈 상임수석부위원장으로부터 호남발전특별위원회의 활동계획 보고가 있겠습니다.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대표님은 서서 하셨지만 제가 편의상 자료를 봐야 돼서 앉아서 하겠습니다.
네.
주어진 자료 1페이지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호남발전특별위원회의 추진 배경은 이게 굉장히 중요한데 지역 소멸 위기에 따른 국가균형 발전이 시대적 과제라는 것을 다 공유하실 겁니다. 이재명 대통령께서 특별한 희생에는 특별한 보상이 따라야 한다는 국정 철학을 말씀하신 바가 있고, 정청래 당대표께서 대한민국 민주주의 발전에 호남이 기여한 바가 큰데 국가는 호남 발전에 무엇을 기여했나라는 질문에 이제는 정부와 민주당이 답해야 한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호남발전특별위원회가 구성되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9월 18일이 민주당 창당 70주년입니다. 민주당 창당 70주년 사이에 호남발전특위가 발족된 것은 거의 최초로 알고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정말 절호의 기회입니다. 호남발전특위는 당의 공식 기구이고 특위위원들의 임기는 정청래 당대표 임기와 같이 하게 됩니다. 특위 구성은 생략하겠습니다. 잠깐 중복이 돼서. 다만 제일 하단의 분과위, 각 시도별 분과위는 시도의 형편에 따라서 분과위를 구성해서 촘촘한 심의를 하도록 해서 분과위가 각 시도별로 동일할 필요는 없다, 이렇게 봅니다. 앞으로 호남발전 특위에서 해야 될 일은